모로코는 인구 약 3,800만 명의 아프리카 북서부 국가입니다. 석유나 가스 매장량이 거의 없는 화석 연료 빈국입니다. 자원 빈국의 상황은 모로코에게 재생에너지 산업의 거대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로코에게는 거대한 사막이 있었습니다. 모로코 중부 도시 와르자자트의 축구장 3,500개 크기에 달하는 거대한 면적의 누어 발전소가 건설되었습니다. 누어는 아랍어로 빛을 의미하며 누어 발전소는 대규모 태양열 발전 단지입니다. 거울로 모은 태양열로 특수 소금을 500C 이상 녹여 저장합니다. 낮에 저장된 열을 사용하여 태양이 지는 밤에도 터빈을 돌려 발전합니다. 모로코는 이미 스페인과 해저 케이블을 통해 전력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누어 프로젝트의 목표는 이 케이블을 통해 녹색 에너지를 유럽으로 수출하는 것입니다. 석유와 가스를 보유하지 않은 상황에서 재생에너지 기술과 지리적 조건을 활용해 에너지 자립과 수출 능력을 높이는 사례입니다.